Unlucky가 뭐야?
자, 여러분, 오늘은 운 테스트를 할 거예요.
안 좋은 거.
이거 럭키블럭이에요. 피스톤 럭키블럭.
안 좋은 거야? 좋은 거야?
안 좋은 거.
Unlucky, unlucky.
Unlucky 좋은 거야?
내, 내가 난이도를 한, 난이도 사 다 켤게.
아우씨, 나만 못해.
나 일, 일로 키고.
야, 나 왜 불렀니?
아, 난이도 사 다 켤게.
헛! 캔다 한 개! 야, 좀비대!
나 왜,
아, 너, 야, 야, 귀여워, 비비, 와이.
야, 밥이야, 밥, 밥!
나 왜 불렀냐고!
어, 비온 비비와이. 야! 갑바 입었어! 아니, 내 스킨이 갑바구나.
나 왜 불렀니?
저, 이겼다, 좀비. 좀비, 다음 거 한 개 깨자.
야, 내 거 들어올 사람.
나 무서워.
나, 나, 나!
아! 야, 돼지 좀비! 아!
누구냐?
오!
아, 야, 야, 얘 다 가빠 입었어!
내가 갈게, 그쪽으로.
얘 다 가빠 입었어!
아, 싸워, 때리지 말아요!
얘 다 가빠 입었다고, 야, 얘 다 가빠 입었어!
야, 이 호로 새끼야, 어디 가냐?
야, 내 거 럭키블럭.
야, 야, 야! 씨, 무슨,
야, 이 호로 새끼야, 어디 가냐?
야, 무슨, 무슨, 대, 야, 좀비 pigman!
야, 좀비 pigman 나왔어! 야, 걔랑 creeper랑 그것도.
야, 좀비 pigman 있잖아!
야, 호로 새끼야, 들어와라.
아, 좀비 pigman이 다이아가빠에다가 인챈트, 인챈트 칼이야.
잘했어, 이 호로 새끼야.
아, 야, 나는
Redstone 쪽으로 따라와라.
야, 얘네 봐봐라, 얘네.
럭키블, 야, 나.
나 위로 보이지?
얘 부셔야지.
나, 나 따라와. 아, 부시기만 해봐, 이 씨발년아.
야, 나 돼지
죽인다.
나 나갈래.
좀비가.
아, 나가지 마, 이 호로 새끼야.
<laughs> 아니, 나, 나 그냥 마크로 들어갔었어.
야, 나 아직 살아있죠?
나 블록 런처 안
살아있죠?
아, 나 이제 살아있어.
돼.
나 이제 지금.
그거 하지 마. 아, 내 거 들어올 사람. 내 거
잠깐, 잠깐, 잠깐,
아니,
짱 있는데.
잠깐, 잠깐.
나 근데 왜 안 되는 거지?
Nice, nice, nice! 가보, 가보!
니 그게 이상한 거야.
아, 야, 나 죽는다! 나, 나 두 개 깼거든, 지금?
나이스, 야, 나이스, 나이스.
너 버전 몇인데?
야, 나.
아, 야!
베타 오지?
어?
어?
베타 오지?
야, 야, 잠시만!
어.
보투? 보투! 보쓰리!
너 가방 나왔어?
어.
챙겨.
아니, 아니, 그 좀비.
나 스크립트 쓰고,
이거 스크립트 안 쓰고 있는 거야.
나 끄고 갈 거야.
나 니네 들어가도 돼?
나 지금 모르겠어.
난,
야, 근데 얘, 얘, 얘네들 좀. 난이도 끄기 건법. 다시 켰어요.
야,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?
피 좀 채워주면.
주복이야, 잘.
이거 어떻게 하는 거지?
피 좀 채워주면 끄죠. 아이고. 야, 나 그래도 한, 두 개 깼다, 지금. 두 개.
뭐야!
어, 여기 누구지? 어?
나 겁나 많은데.
아, 미나야, 꺼져.
알았어, 이, 알았어, 이 씨발년들아.
이 호로 잡는.
나 unlucky를 땄거든? 바로 밑에 용암 있었어.
살았어?
야, 이 호로 잡는.
살았어. 아, 꺼져.
야, 나 지금 두 개 깼다. 너 몇 개 깼어?
나 지금 열 몇 개?
야, 크리에이티브에서는 redstone으로 보이니?
아, 갇혔어.
난이도 키고.
있어야 돼.
피한다.
야,
야, 용암 나왔어!
야, 서버로 바꿔?
야, 용암 나왔어! 야, 살았어, 살았어!
나도 용암 살았어. 근데.
안 돼, 안 돼, 안 돼!
심심한데 이거나 시켜야지.
안 돼! 다 죽었다! 다 죽은 건 아니지, 그래도.
할 것도 없는데.
야, 왜 안 되냐, 난?
나도 안 돼, 씨.
너, 너, 너 그 스크립트 적용 안 했잖아. 아이.
안 돼, 안 떠.
바보.
아.
바보. 아, 이거 너네들 그거 스크립트를 안 했잖아.
할 것도 없어.
활소가 된 거야?
어, 해도 된 거야.
나 이거 완전 크게 할 거야.
어, 됐다. 어, 씨발, 됐다. 개새끼 됐다.
야, 이씨, 터졌어!
어, 잠깐만, 나 난이도.
저 다섯 개 캤어요.
야, 이게 왜 이렇게 늦게 깨지냐?
안녕히 계세요.
다섯 개 넘게 캔 듯.
어, 씨발! creeper, 이 씨발년들. 왜 밤 됐어?
아우씨, 나 할 수 없어.
밤대에 원래 몬스터 나오면.
와, 한 방에 죽네?
아닌데?
아야.
안 죽었지도 몇 개 깼냐?
나 한 대. 아, 좀비핑 뭔데, 씨발!
야, 뭐야!
들어가지도 못하고.
Where there you are.
야! 야, 뭐야, 야!
이거 다 unlucky예요.
야! 나 방금 노 하늘로 올라갔거든? 여기 물로 떨어졌어.
아, 나 뭐하냐 도대체.
와, 진짜! 아!
슬라임 안 아프죠?
우와, 살았다, 살았다. 살았다.
아무것도 안 나왔네?
슬라임 간지럽죠? 아, 진짜 나 까는 깨는 거 막고 있네, 진짜.
어, 철장, 씨. 아!
아, 슬라임 꺼져, 슬라임 새끼 꺼져, 꺼져,
아! 아!
야, 뭐야.
슬라임 새끼, 슬라임 새끼 꺼져.
야, 너 이런 것도 나와?
어, 나 철장에, 철장에
야, 용암 나왔어!
나 그냥 내 부.
요, 야, 이거 나왔어, 나. 나 이거 나왔어.
나도 나왔었어, 이거 봐봐.
나도 나왔었어.
야, 저기 봐봐. 나 물만 두 개 갔었어.
야, 나 용암 두 번 나왔고, 폭파 두 번 했어.
어, 씨발! 야, 하늘에 떨어진다. 어, 씨.
어, 진짜. 야, 근데 럭키블럭 신기하다. Unlucky block.
나 이게.
야, 그, unlucky는 뭐야?
야, 너, 너 줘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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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줘봐. 마크 줘봐, 마크 왜 안 되냐고. 야, 마크 들어가봐, 블록노트. 너 그거 스크립트 활성화 안 한 거 같아?
아, 씨발, 폭탄. 아니야, 내가.
야! 엔더맨!
내.
야, 용암! 아, 씨발. 철장 부서질 때 부서져.
다시 켜야겠다.
해봐, 해봐, 왜 안 돼?
몰라.
뭘, 야, 그거 redstone 블록을 해야지.
응? 어? 나, 나?
뭐야?
니 거.
근데 넌 왜, 야, 그거 redstone 블록 깨봐.
아이, 씨발.
너 안 되네, 넌.
나이스, 한명 불타고.
야, 야, 내가 완전 빨리 깨볼게, redstone. 나 미나야 나가지 말아봐.
이거 왜 이렇게. 야, 슬라임들 간지럽네? 야,
안, 안 아파, 안 아파.
야, 미나야 내가 맛을 보여줄게. 내가 한 번에 깨볼게.
얘들아, 나 니네 맵 갈래.
저 마지막 한 개 남았어요.
야, 근,
야, 나 봐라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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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 마지막 한 개 깨는 거 봐.
자, 나 이거 깨지 말아봐.
야, 알았어, 알았어.
내가 부셔볼게.
하인, 하인맵.
어, 없어졌다. 야, 내 거, 어, 이거 봐봐.
하인맵아.
이거 부셔볼게.
야, 난 니 거 안 들어가죠, 하인.
난 럭키블럭 스크립트 가지고.
어, 왜 안 되냐? 왜?
예준아, 내 거 들어와.
뭐야?
아니, 그건
뭐지?
아, 그럼 나, 나 혼자 그냥 해야지.
아니야.
어, 꽝 나왔다, 게이득. 어, 됐다, 꽝. 에, 거튼, 야, 도와줘!
야, 바보야, 블록을 먼저 박아야지.
야, 티엔티다!
오늘은 럭키블럭을
야, 같이 가! 기다려!
끝났어, 예준아.
끝났어?
야, 너도 같이 붙어 있어라.
야, 그러면 우리 같이 맵 할래?
야, 미나야, 너도 나랑 같이 붙어 있어라.
야, 너, 너 그거 들어가. 그냥 마크로 니거 연, 연구소.
야, 같이 붙어 있어.
그냥 마크로. 니거 연구소 들어가.
알았어. 같이 붙어 있어라.
내 거 연구소 그냥. 야, 아직.
연구소 해야지. 와, 여기 내 연구소 맵이야.
아.
렉.
근데 내가, 야, 그럼 이걸로 와, 이걸로 와.
진짜 들어갈게, 들어갈게.
아, 진짜, 진짜, 역시.
어, 제 연구소 맵에서 까, 까줘?
좋아, 난, 이제, 우리.
아, 라이 거 들어갔다. 라이 거 들어가야지.
아, 내가 볼게. 자, 자, 이걸로 봐.
안녕, 라이 연구소.
하나, 둘, 셋.
아, 왜 나가?
너 안 나간대?
아우씨, 티엔티 나왔었군요.
이거 한번 캐볼까?
근데 지금 피손이 다 떨어져! 내 연구소! 내 연구소.
아, 야, 내 연구소를 보고 말해!
어, 나 폰.
야, 야, 현우가 unlucky 한 개 깼는데 이렇게 됐어.
나 입사하는 줄 알았어.
야, 언, unlucky 이제 어떡해.
히히, 기모지. 나 이거 올드 맵 바꿀 거야. 올드 맵으로 바꿀 거야.
아, 야.
나 다 죽었어.
무한맵 안 돼.
나 유리?
안 되네.
와, 이거 뭐야?
안 들어가지네.
난 니께 안 돼.
에메랄드 뭐야?
난 니까 돼.
야, 나 저기, 저기 있는 거 깨러 갈 거야.
나 잘 되는데. 나 비상용 그거 해야지, 보물.
와, 전에, 전에 장,
라이의 보물 깨보겠습니다.
야, 여기, 올- 야.
아야.
자, 저 여기 있는 거 깹니다.
라이의 보물을 훔치자.
야, 얘들아, 몬스터들 나올 거야.
야, 라이 보물 훔치자. 아, 독상자야!
야.
야, 독상자 빼지마, 또 빼지마, 독상자야.
하지마, 너희들 꺼내지마, 내 거.
야, 이거 독상자야.
야, 몬스터 나온다, 이제.
오케이.
고.
나, 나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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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도 할래.
으아, 몬스터들!
나도 갈래.
다행이다, 몬스터, 너 안 들어가지 마.
나?
어.
나도 죽이고.
한 개 더 나옵니다. 아니. 알았어. 근데 우리 연구소 이제 못하는데?
아니야, 무한맵이잖아.
얘들아, 야, 우선 난이도 끄고 우리 자자. 자자, 빨리 자.
이, 더 놓을 거야!
어, 따뜻하다.
자, 이제 언럭키 깹니다!
어딨어?
조심하세요.
어딨어? 어딨어?
나 여기 있다. 야, 나 무기 짱 많다.
어딨어?
조합대 어딨어?
저 호루작 새끼 누구 손이지?
조합대, 야, 나 봐봐, 나 봐봐. 나 봐봐. 어우, 따뜻하다.
뭐야?
어우, 나 황금사과 먹었다.
아. 아, 나도 먹고 싶어. 나도 갖다 줘.
내가 다 갖고 갔다.
아, 나도 좀.
얘가 다 가져갔어.
나도 좀 쉬어.
이제 깬다. 야, 깬다. 난이도 키고. 깨본다.
어, 나 아이템 사라졌다.
얘들아, 깬다.
나 아이템 사라졌어.
우와!
야,
얘들아, 용암 나왔어! 야, 용암 모르는데 어떡해? 얘들아, 내, 내 잘생긴 얼굴이 박살나고 있어.
게이드? 야, 너 점프해!
야, 저기 좀비들 있어.
너 이제 또 나가라. 점프해, 계속!
지금 나만 가볼 생각나.
오, 나가 죽었네?
마로님, 살려줘. 야, 마로야. 야, 근데 이거, 야, 잠, 야, 왜 때리냐고. 야, 나 그거.
서로 반대들이.
들어가, 저기.
아, 나 못하겠어.
서로
반대이라고.
야싸!
서로 참편이야.
잠깐만, 얘, 잠깐만, 야.
뭘, 나 물론 밤이라고 했어.
서로 반대.
와, 좀비 새끼야!
너무 따뜻하다.
와, 좀비 새끼 뛰어다녀!
어.
상자를 열 거야. 오케이, 상자 열었다. 나이스.
반짝이는 수박!
내가 용암, 아주 뜨끈뜨끈한 용암으로 보내줄게.
야, 반짝이는 수박 왜 안 먹어져?
못 먹어.
바보야, 못 먹어.
아, 그랬어?
어, 따뜻하다.
나 황금사과인 줄
어, 따뜻하다.
야, 황금사과 좀 넣어줘.
알았는데. 나도.
어, 따뜻하다.
마로야, 야, 정말.
어떤 상자, 어떤 상자에, 어떤 상자에.
여기, 여기, 이 상자.
오케이. 오케이, 됐다.
나 토끼 잡아먹는
자,
미안, 미안, 미안.
나 저리
됐습니다.
아, 미안해. 아니.
자, 일, 이, 삼, 사.
야, 근데 나, 나 타고 있어서 잘했어. <laughs>
에이득 내가 먹었. 어허.
야, 때리지 마.
나의 다이어는 내가 훔쳤다.
야, 내 다이아 줘.
어허, 뜨뜻하다.
야, 상, 상자에 넣어줘.
아이고, 뜨뜻하다.
야, 근데, 야, 근데 왜 쟤네가 다 가져가냐고, 다.
아이고, 뜨뜻하다.
어, 됐지?
아, 잠깐만, 나, 야, 가져가지 마.
어, 뜨뜻하다.
너희도 가져가지 말라고. 아, 나 지금 타고 있어서 못 꺼낸단 말이야.
야, 태호 새끼 어디 갔어?
아, 잠깐만, 멈춰봐, 멈춰봐. 저 새끼 찾아.
저기 뒤에 있어.
아, 내 거네?
하이.
아이, 씨발년아, 꺼져. 이 개새끼야.
씨발 새끼.
이 개새끼 씨발년아.
씨발.
야, 이 호로 잡년아, 꺼져.
나 칼 있어. 덤벼.
야, 이 호로 잡년아.
야, 나 가빠 있어, 덤벼.
이 기모치!
죽어! 죽으라고!
마루야, 난, 난 죽이지 말아줘, 제발.
아, 나왔다. 나 어디야? 야, 나 왜 아니야? 나 떨어져!
뭐야, 왜, 왜냐?
야, 뭐야? 아, 도와주세요! 아!
왜, 왜, 왜? 야, 왜 죽으면 왜?
와, 도와주세요! 반지점! 아,
야, 얘 뭐 하고 있는 거야?
아니, 제 스폰하는 곳이 용암이 있는 거야.
죽었, 어, 살았다! 물! 나도 죽여줘라, 재밌어. 아, 개꿀잼이다.
야, 우리 야, 지금.
야, 야, 나도 죽여줘. 나 죽여줘.
아니, 파이나 내가 죽여줄까?
존나 꿀잼 이상. 어, 어. <laughs> 존나 꿀잼.
야, 그냥 용암으로 가.
야, 저기 봐봐. 야, 저기 봐봐. 야, 여기 봐봐. 야, 저기, 여기 하늘 봐봐. 달 있는 쪽. 나 죽여. 나 죽여. 나 죽이고. 나 죽여.
하지마. 씨발, 때리지 마.
나 죽여. 나 죽여.
야, 네가 용암으로 들어가 봐.
오케이.
아이씨, 뭐야, 이거.
핵꿀잼. 으아!
잘 봤는데?
예! 아니야. 그 에메랄드 있는 쪽 있지? 거기.
야, 이거 dropper인데, dropper?
어. 예! 더럽다. 더러워. 아!
<laughs>
아! 어, 야, 라이언 이 위에로 떨어질게.
야, 마루가 에메랄드.
아.
어, 바로, 파인 봤어.
아, 왜 에메랄드
<laughs> 도와주세요!
싫어.
어. 야, 라이언 그 구멍으로 정확히 떨어져 볼게. 더럽다.
엔트로퍼?
뭐야, 뭐, 뭐 봤는데?
쟤 저기 어떻게 올라가게요?
쟤 어떻게 올라갔어? 야, 쟤 저기 어떻게 올라갔어?
아, 몰라!
야, 야, 미나야, 너 그 능력 뭐야?
뭐, 아, 몰라. 나 그냥, 리스폰에, 어.
얘 날, 날카로운 일.
이?
야, 야, 마루야.
어, 야! 바로 날카로운 백이야.
야, 마루야, 도와주세요. 야, 니네 돌 있는 쪽 있지, 구멍.
응.
거기로 떨어지고 있어.
야, 한번 가보자. 어디야?
으아, 죽으라! 나이스!
야, 하늘 봐봐.
마구 먼저.
으아, 떨어진다.
아, 야, 왜, 왜?
칼은 내 거야!
하지 마!
칼 줘!
야, 내, 내가 보이는 거냐?
나 간다. 칼 줘!
나 갈랜다.
하지 마.
야, 내가 보이는
칼 줘!
하지 마.
거냐?
칼 주라고, 칼 주라고!
하지 말라고.
나, 야, 마루야, 뒤에!
칼 주라고!
가야겠다.
야, 마루야, 나 뒤에 봐봐. 내가 너네에게 갈게. 기다려, 친구들.
아, 때리지 말잖아!
아!
안녕.
나 봤어?
봤어.
야, 우리 때리지 말자.
야!
다만 저기 다이아 있다. 들어가야지.
야, 마루야, 가만히 있어봐. 내가 네 앞으로 떨어질게.
야, 이씨!
예!
저런 나쁜 놈.
야, 에메랄드 있지?
응.
에메랄드 블록으로 떨어질게.
응.
어이.
<laughs> 너 어제 스폰이었는 건데?
<laughs> 몰라! 일어났는데 여기서 떨어져!
우리는 그렇게 많이, 많은 사람들이 죽었다고 한다.
야! 아, 나 물로 떨어져야 돼!
인생 그렇게 살면 안 돼.
아,
그렇게.
역시 어린애들의 말은 맞는 거야.
물로 떨어져야 돼.
맞아요.
잘 가.
왜 가?
아, 오, 살았다!
얘들아, 내가 너네,
여러분, 살았어! 나 이제 죽이지 마!
너 살았어?
죽일.
슈퍼.
야, 현우야, 나 좀 데려다줘라.
파인 죽일래.
거기 에이스 슈퍼까지 네가 가.
파인 죽일래.
안 돼!
파인 죽일래.
Unlucky block!
파인 죽일래. 파인 죽일래.
어, 나 얼리, unlucky.
네.
파인 죽일래. 파인 죽일래. 파인 죽였다. 파인 죽었다. 파인 죽었다.
나 다시 돌아갈 거야. 야, 뒤에. 야, 마루야, 뒤에.
아, 봤어.
마루야, 내가 재밌는 거 보여줄까?
어, 재미.
아.
야, 마, 까꾸!
내가 너 죽였어.
아하! 아하! 메롱!
나 데려다 줄게.
메롱! 메롱! 내가 얘네도 소환시켰어.
내가 근데 좀비 피그를 때렸어.
어. 좀비 피그들 go! 어. 와, 정말 좋네요. 얘도 죽이는 거. 아, 근데, 나, 응, 야, 마루야, 내가 네 앞에서 unlucky block을 깼어.
응.
그게 나온 거야.
난 밝은 데가 있어.
아, 근데?
Redstone 좀 했는데 거기는 좀
네, 야, 마루야, 내가 소환시켜줄게, 몬스터들.
아, 하지마, 진짜.
나와라, 몬스터! Unlucky 한 개 더 까기? 와, 슬라임이다! 아, 깜짝, 나, 나 뭐 죽는 줄 알았어. 슬라임 엄, 아, 슬라임.
슬라임 낙사해서 죽었어, 나는. 슬라임 낙사해서 계속 죽고 있어.
아!
나의 검은 마루가 먹었다.